안녕하세요. 애터미의 효녀 심청이 샬롤로즈 마스터 가수 최진아입니다. 여러분, 사람이 많은 데서 이제 쇼도 플랜을 하면서 회원가입을 시켜야 되는데 정말 긴장되시죠? 저도 저번에 일곱 명이었어요. 그러니까 일곱 명에서 이제 같이 만나면서 이제 얘기를 하는데 세 명은 저희 편 애터미 <laughs> 하시는 분들이고 네 명을 이제 가입을 시켜야 돼요. 이 네 분을 저희가 회원으로 이제 멤버십을 가입을 시켜야 되는데 반드시 네 명이면요, 한 명 정도는 부정적인 사람이 꼭 있습니다. 확률적으로 없는 경우도 있는데 조금 보면 확률적으로는 항상 한 명씩은 꼭 부정적인 분들이 계세요. 그걸 각오하고 해야 돼요. 근데 일단 완벽하게 효율적으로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제가 밖에서 이제 얘기를 했죠. 이제 우리 파트너님이 네 명을 데려오는데 한 분은 가입을 해주기로 미리 약속을 해놨대. 그리고 나머지 세 분은 애터미의 자체도 모르고 그냥 오시는 분이라서. 음, 알았다, 알았다. 그러면 제가 누구지 어떻게 앉아있고 누가 해주는 사람인지 파악을 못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그랬죠. 그 한 명 해주신다고 하시는 분이 어디 앉아 계세요? 라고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에어컨 앞에 앉아있대요. 아, 근데 제가 그걸 왜 물어봤을까요? 자, 그게 있습니다. 그냥 얘기를 하면요, 내가 잘못 얘기해가지고 부정적인 사람한테 얘기를 딱 하면 요 한 사람이 부정적인 사람이잖아요. 그럼 다 가입을 하려고 해도 할 생각이 있었다가도 갑자기 확 아, 하면 안 되는 것보다 이렇게 돼요. 그래서 해주겠다는 사람이 먼저 해주면 그 다음 사람이 하기가 쉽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 사람이 누군지를 파악을 하고 들어가면서 이제 애터미 얘기를 했어요. 아, 제가 애터미를 하는데요. 그랬더니 어, 네 분이 반응이 이러는 거예요. 어, 애터미 좋아요. 저 쓰고 있어요. 다 이러는 거예요. 오, 아, 이제 애터미가 이제는 반응이 좋구나. 다 제품 애용자. 근데 제가 딱 물어봤죠. 다 가입 안 하셨죠, 권사님들? 그래, 딱, 네, 그랬어요. <laughs> 그랬더니 안 했대. 회원이 뭐니? 그래갖고 제가 아, 그래가지고 이제 막 이것저것 설명을 했죠. 애터미, 애터미가 사람들이 좋고 싼 걸 아는데 이맛, 이땡땡이랑 똑같이 포인트 적립인데 이걸 잘 모르신다. 막 그러면서 또 막 설명을 했죠. 그랬더니 이제 이모 이게 멤버십이다. 이거 포인트 이렇게 하면요, 그냥 이모가 쓰시는 거 그냥 쭉 쓰시다가 그냥 캐시 받으면 좋잖아요. 회원가입 뭐 아무것도 뭐 계좌 들어가는 것도 아니고. 통신사가 어디시죠? 그래서 이제 제가 말했잖아요. 에어컨에 앞에 앉으신 분은 해주기로 했다고. 이분이랑은 저희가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안쪽에서 저희가 이제 애터미 회원을 이제 모셔온 분이 이제 저한테 다 얘기를 해줬죠. 누구누구 누구 누구라고. 그래서 제가 그분부터 얘기를 하니까 그분이 어때요? 해주기로 했잖아. 그러니까 가, 뭐 케이티 뭐 그러면서 막 얘기를 해준 거예요. 그 다음에 제가 막 얘기를 하면서 자리가 딱 어떻게 있었었냐면 이렇게 소파에 두 분이 앉아 계셨고요. 그리고 바닥에 이렇게 에어컨 있어요. 바닥에 이렇게 있고 또 여기 의자에 또 이렇게 앉아 있었어요. 그리고 저랑 파트너 이모랑 여기 사장님, 애터미 이렇게 셋이가 회원이고 이렇게 앉아 있었는데, 자, 이분이 이분은 해주기로 다 얘기가 된 사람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분한테 철썩 붙어갖고 가입을 시켰죠. 근데 가입을 하면서 제가 막 이런저런 애터미 얘기를 하면서 상황을 봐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요 분이 제 얘기를 제 눈을 마주치면서 막 얘기를 하는 거예요. 막 관심 있게끔. 그래서 제가, 근데 이분은 제품은 쓰고 있는데 별로 관심이 없었어. 요 분은 저를 쳐다보지를 않았었어요. 근데 이, 이분은 막 말을 시키면서 계속 저한테 막 얘기를 했고, 이분도 맞장구를 치면서 이 두 분이 저한테 막 계속 얘기를 하더라고요. 이렇게 세 분이. 근데 이분이 계속 말을 시켜가지고 요 분을 가입했으니까 아, 다음은 이분이다. 그래서 제가 자연스럽게, 근데 그런 게 있어요. 이분이 저를 쳐다보고 있지 않다고 이 사람을 그냥 무시하고 일로 탁 막 말을 시키면요, 이 사람이 기분 나쁠 수도 있어요. 근데 이렇게 상황을 쫙 봤는데 이분이 무슨 이렇게 뭐 할 게 있었나 봐요. 종이로 옷을 뭐 마-, 조-, 종이 옷인가 가방인가 뭐 천으로 뭐 하는 게 있어. 그래서 요 두 분이서 그 작업을 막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이분이 이렇게 옆에 가셨어. 그래서 제가 이 사람이 저를 자꾸 쳐다보면서 얘기를 하니까 제가 자연스럽게 회원가입을 시켜야 되잖아요. 우리는 멤버십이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옆에 가서 조곤조곤 물어보면서 사장님은 뭐 어디 사시고요? 이렇게 막 물어봤죠. 막 얘기를 했더니 이분의 관심사가 있는 거예요. 근데 제가 이제 이 사람 너무 관심 있게 반응을 해서 제가 이제 가입을 딱 시키려고 했는데, 가입을 시키려고 하니까 이분이 갑자기 딱 뭐라 그러냐면, 아, 가입은 다음에 할게요. 딱 그러는 거예요. 그러면 요 다음 긍정적으로 맞장구 치신 분이 어때요? 안 한다 그래요. 그래서 아! 띠릿 <laughs> 이랬는데 우리 어떻게 하죠? 또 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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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끈기. 그래서 또 물어보는 거죠. 왜, 왜요? 왜 애터미 제품을 써보신다고 했을 때, 아, 근데 우리 딸이 뭐 이렇게 대기업을 다니는데 우리 딸이 다 주문해주고 제가 할 게 없어요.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뭐 내가 살 것도 아닌데 뭐 아이 막, 막 이러더라고 나중에는. 그래서 또 막 또 이것저것 계속 얘기를 풀면서 자꾸 들이대면 이분이 또 부담스럽잖아요. 제가 처음 봤잖아요. 그래서 또 슬슬 좀 빠지면서 이분의 얘기를 들어보고 관심사의 얘기를 얘기하고 봉사를 많이 하시는 분이더라고요. 근데 이분이요, 뭘 잘하냐면요, 갑자기 아까 가입해주신 분 있죠. 이분이 아, 그 새우젓, 새우젓 그거 주문했어? 이제 막 이러는 거예요. 그랬더니 보니까 아까 저랑 지금 계속 얘기하면서 하신 분 있죠. 이분이 그냥 새우젓이 사람들이 좋다, 그냥 조, 자기가 맛있으니까 자랑을 하는 사람 있잖아요. 야, 이거 좋고 싸, 먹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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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런 사람이었더라고. 그래갖고 이 사람들이 새우젓을 많이 소개를 시켜준 거예요. 막, 권사님 그거 내 거 시켰어? 빨리 전화해봐! 막 이러더라고. 그래서 내가 아, 이거다. 그래서 제가 뭐라 그랬죠? 타이밍이죠. 권사님 새우젓 그렇게 수당 받지 않은데 그렇게 자랑하셔가지고 그분 어? 팔아주시면서 애터미는 이렇게 권사님 새우젓 맛있다고 따따따따따 자랑하시면 수당 받는다. 광고비를 사장님이 삼십오 퍼센트 대주주가 되십니다. 이렇게 막 얘기를 했더니 갑자기 사장이 새우젓 그 홍보해가지고 수당 받아요? 제가 그랬죠. <laughs> 그랬더니 허허허허 막 웃으시더라고요. 아니요? 이러는 거예요. 근데 왜 거기서는 막 자랑하시면서 애터미 아무 문제 없는데 가입 안 하셔요? 똑같은데? 그랬더니 이분이 뭐가 필요한데요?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어플 설치해드릴게요. 그러면서 제가 이렇게 막 설치를 해드렸죠. 그러더니 이분이 가입을 딱 하셨어요. 그러더니 이분이 갑자기 분명히 자기 따님이 산다고 그랬잖아요. 근데 이분이 갑자기 아, 이게 아무렇지 않, 갑자기 새우젓의 생각을 하니까 똑같다 생각하니까 생각이 바뀐 거예요. 그러니까 다단계 회사다 보니까 갑자기 가입시키려고 하니까 좀 빠지셨어. 그런데 그게 아니고 새우젓을 <laughs> 비교하면서 사장님 지금 하시는 게 애터미도 이렇게 하시면 돈도 벌 수 있어요 라고 얘기를 하니까 이분이 관심이 생긴 거예요. 그러더니 어플 어떻게 해요? 내 아이디 뭐예요? 이거 주문하려면 장바구니 어떻게 돼요? 그랬더니 나중에 이게 카드를 여기 안에다 입력을 하시면요, 이렇게 드래그만 하시면 나중에 결제도 되시고 편해요. 그랬더니 어, 카드도 설정해주세요. 뭐 해주세요? 뭐 해주세요? <laughs> 그래가지고 이분도 단체 톡방에 딱 초대를 해놨죠. 그리고 또 옆에 맞장구를 쳐주신 분은 어, 이래요. 이분은 막 저기 맞장구는 쳐주셨는데 화땡 화장품을 쓰고 계신대요. 그래서 자기는 쓰고 있는 게 있어서 다음에요 그러는 거예요. 근데 이분을 딱 느낌 보니까 들이댔다가는 더 역효과가 날 것 같아서 아, 네네 알겠어요. 근데 이분은 나중에라도 해줄 뿐이에요, 우리가. 근데 이 분위기가 왜 그렇게 빨리 끝냈어야 되냐면 이분들이 막 또 갑자기 가야 되는 거야. 근데 가야 되는데 붙잡고 막 늘어지면 어떻게 될까요? 안 돼요. 그래서 빨리 가야 되는 그 분위기여서 저희가 후다다다 얘기하고 설명 좀 해드리고 보내드렸죠. 근데 요, 요 분은 물건 안 사고 저도 쳐다보지 않으신 분은 또 물건은 사갔어. 커피 좋다고 막 커피 진짜 맛있다고, 어 커피 맛있어, 커피 있어요? 그러면서 이제 커피 막 그렇게 하면서 이분도 가입은 뭐 다음에 할게요 하면서 그냥 물건만 사가셨는데 다행히 우리 회원님이 요 두 사람, 오늘 가입 안 되신 두 사람이 이제 친한, 이제 많이 이제 같이 도와주고 되게 친했는데 의외로 가입을 안 해준 거예요. 그래서 이분이 아니 해줘야 될 사람들이 안 해주네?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랬죠. 우리 박한기 회장님이 지맘의 법칙이라고, 내가 뱉는 거는 내 맘이지만 그 사람들이 하는 거는 지 맘이다. 그래서 해줄 것 같은 분들이 의외로 안 해주고 안 해줄 것 같으신 분들이 해준다. 그랬더니 아 열받네. <laughs> 그런데 아유 우리 사업은 그런 사업이에요. 제가 막 이러면서 웃으면서 막 넘어갔어요. 그러니까 여기서의 이제 포인트는 여러 명이잖아요. 그럼 여러 명 중에서 다 내 사람으로 다 땡긴다? 그건 쉽지 않아요. 요 안에서도 긍정적인 사람, 부정적인 사람이 있거든요. 그러면 나한테 내 얘기를 들어주고 해준 사람한테 자꾸 가까이 갈 수 있게끔 상황을 보면서, 왜? 부정적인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내가 왜 그 하는 행동들이 보이거든. 그러면 이 사람들한테 거슬리는 행동을 하면 안 돼요. 또, 또 그런 분들은 또 탁 얘기를 해요. 아유 거슬리네 막 이럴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상황을 잘, 볼, 잘 보면서 계속 저는 이렇게 보고 있었죠. 그분이 계속 앉아 있었으면 저는 그냥 여기서 멀리서 계속 얘기하고 마지막에 나갔을 때 가입을 시켰을 거예요. 근데 이분이 자연스럽게 가방을 만들어 천을 이렇게 해야 돼서 요 가입시켜주신 분이랑 이렇게 옆으로 빠져 있으셔가지고 자연스럽게 이분이랑 더 나는 더 가깝게 얘기를 하고 싶어요 라는 분위기로 옆으로 싹 앉아서 두 분이랑 제가 얘기를 막 했더니 그렇게 이분은 가입이 됐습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회원가입을 내가 다 한다는 욕심을 갖지 말고 일단은 네 명에서 두 사람을 멤버십을 가입했잖아요. 그리고 가입 안 해도 물건도 샀고, 그러면 내가 오십 퍼센트는 성공한 거예요. 그럼 다음에는 이 사람들을 또 만나면 이분들, 근데 이런 게 있어요. 아까 그분이 막 얘기를 했다가 만약에 아 이거 좋아, 이 사실 이 사람이 요, 요 저기잖아요. 다 주도적으로 하고 막 그 새우젓도 소개해주고 막 이런 분이기 때문에 이분이 가입을 한 번에 해줬었으면 이 나머지 분들도 사실은 가입을 다 할 수가 있었어요. 왜냐면 언니 괜찮아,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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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꼭 요런 분들 계시거든. 알죠? 그러면 이게 싹 가입이 되는데 이분이 막 얘기를 하다가 가입을 할 때는 탁 빠졌잖아. 그랬기 때문에 이분들이 원래 조금 이제 이렇게 관심은 없었는데 더 이분이 처음에 탁 멈췄기 때문에 이분들도 순수하게 그냥 해주지를 않았던 거예요. 근데 요즘 두 사람만 해도 성공입니다. 그쵸? 성공한 거죠. 그러니까 우리 파트너 이모님이 더 또 신이 났어. <laughs> 그러니까 또 소개하려고 막 해갖고 여섯 명 가입했습니다. 그래서 뭐 너무너무 신난다고. 그러면 일이 또 잘 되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여러분들 애터미는 거절을 많이 받아야 됩니다. 제가 아 맞아. 제가 댓글에 이런 글이 있는 거예요.
소유 노래를 듣다가 아, 내 노래 들으니까 도저히 못 듣겠대. 그럼 상처받잖아요. 근데 저는 거절에 하도 익숙하니까 제가 댓글을 달았어요. 죄송해요. <laughs> 그랬더니 그분이 제가 더 대단히 죄송하다고. <laughs> 그러니까 부정이 제가 오히려 더 죄송하다 그러니까 미안한 거야 이분이. 어, 그런 마음은 아니었는데. 그래서 제가 더 죄송해요 해서 팬이 되셨어요. <laughs> 여러분, 우리 사업은 이런 사업입니다. 거절을 더 많이 받으시다 보면요, 내공이 쌓이고 쌓이고 면역력이 강해집니다. <laughs> 네, 우리 회사, 아, 우리 일은 참고 기다리고 함께하는 사업이니까요. 임페리얼이 된 그날까지 누구나 이제 갑자기 생각이 안 나요. 어, 누구나 참고 기다리고 함께 하시면 되고요. 네, 지금까지 효녀심청이 샤롤로즈 마스터 가수 최진아였습니다. 고맙습니다.